인간 구설, 사람 때문에 힘이 들어서 마음고생, 몸고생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리고 관운에 올라탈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한데 올해는 조금 쉬어간다고 생각을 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전주에 있는 자운암입니다.
네, 선생님. 선생님, 오늘은 2024년 하반기 운세 용띠분들의 11월, 12월 운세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먼저 1988년생 용띠분들의 하반기 운세에 11월, 12월 운세는 어떠한 운세가 있을까요?
37살 무진생 용띠 이분들은
네.
직장을 잡고 있는 분들은 하반기로 넘어가면서 날삼재시거든요.
네네.
그래서 굉장히 힘이 드는 시기예요. 그래도 젊은 분들이라 으쌰으쌰 하세요.
네.
네. 그리고 직장에서 인정을 받으면서 상사로부터 더한 대접을 받는 그런 나이거든요. 그리고 관운에 올라탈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한데 올해는 조금 쉬어간다고 생각을 하세요. 네, 그래서 11월 달 마무리 잘 하시고 12월 달에는 운기 자체가 서서히 들어옴으로 인해서 내가 하고자 하는 거를 손에다 쥘 수 있는 그런 시기이거든요.
예.
그래서 내가 마음 먹고 뜻먹은 것이 있으면은 한번 도전해 보세요. 그리고 작게나마 사업에 손을 대시고자 하시는 분들은 하셔도 괜찮아요.
네, 그렇군요.
네, 12월 달은 그렇게 운기가 들어옴으로 인해서 내가 도전하고 싶은 그런 게 있으면은 시도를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네.
선생님, 이번에는 1976년생 용띠분들의 11월, 12월 하반기 운세는 어떠한 일이 있을까요?
삼재에다가 아홉수에다가 너무도 힘이 드시는 분들이세요.
네.
그래서 진짜 죽어라 죽어라 하는 분들이 이분들이시거든요.
그렇군요.
11월 달도 숨이 턱이 찰 만큼 굉장히 힘이 드는 그런 시기세요. 그래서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도 관운을 놓치거나 아니면은 인간 구설, 사람 때문에 힘이 들어서 마음고생, 몸고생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네.
그런데 아홉수라고 해서 전부 다 겪으시는 게 아니에요. 아홉수를 타지 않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네.
그래서 희망을 가지셔도 돼요. 12월 달은 직장에서의 관운에 올라타시는 분들이 있는가 하면은 사업적인 면에서도 내가 한 만큼의 그 성과는 가져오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마냥 힘들다고 그런 시기는 아니시거든요. 특히 건강 조심하세요.
건강에 조심하라.
네. 신경이 예민하시면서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으시는 분들이시거든요.
네.
그래서 건강관리 잘 하시고 12월 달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러면 이번에는 1964년생 용띠분들의 11월, 12월 운세는 어떠한 변화가 있을까요?
61살 갑진생 이분들은 심성이 착하면서 굉장히 온순하신 분들이세요.
네.
그에 반해서 욕심이 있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래서 사람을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들이세요.
그렇군요.
그래서 덕을 많이 베푸시는 분들이 이분들이세요. 그런데 그 덕이 없어요. 베푼다고 하더라도.
아, 덕이 없다.
그래서 11월 달은 주위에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모여드는 시기예요.
네.
그런데 이분들한테 도움을 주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시거든요. 그래서 사람 조심하세요. 네, 사람 조심하시고 말 조심하시고 그리고 내 주머니는 무겁게 그렇게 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12월 달은 베풀자.
베풀자.
네, 내가 베풀므로 인해서 상대방에서 나한테 도움을 주는 일이 있다고 그렇게 나오거든요.
네.
네, 어떻게 보면은 처음이자 마지막일 것 같아요. 네, 내가 베푼 만큼 사람의 덕이 들어옴으로 인해서 내가 그만큼 앞으로 나아가는 그런 형국이거든요.
네.
그리고 조심하셔야 될 게 딱 하나 있어요. 사고 조심.
사고 조심.
네. 12월 달 사고 조심하시고 내년 을사년 잘 바라보시면은 더 없는 희망이 찾아오시는 분들이세요. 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선생님, 이번에는 1952년생 용띠분들의 하반기 운세 11월, 12월 운세를 말씀해 주세요.
건강 조심, 사람 조심, 말 조심, 사고 조심. 이분들이 11월 달을 잘 넘어서셔야 명도 잇고 들어가시거든요.
예.
그리고 늦은 나이 아니에요. 네, 늦은 나이 아니니까 건강관리 잘 하셔서 힘내시고 자손들의 덕이 들어옴으로 인해서 그 효는 다 받으시는 분들이세요.
그렇군요.
그리고 늦게나마 내 집 마련. 네, 뜻깊은 한 해가 되실 거예요. 그래서 12월 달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